어, 자연과콩의 최성록입니다. 아, 지금 전국적으로 어, 그 집중호우 때문에 에, 여러 가지 작물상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죠. 특히 콩 같은 경우는 특히 논콩, 뭐 저쪽 그 전북 지역 논콩 주산단지인 전북의 에, 부안이라든가 뭐 정읍이라든가 상대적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김제 같은 경우는 그 배수 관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상대적으로 잘 돼서 어, 크게 문제가 없는 걸로 나타나고 있는데, 그 주변에 이제 정읍이라든가 부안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는 상당히 문제가 많이 그, 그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심한 경우는 지금 이틀 이상 그 논콩이 물에 잠겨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초래가 됐는데, 에, 실제로 그래서 여러 농가들이 아이고 이거 농사 제대로 안 되고 있는구나, 이런 뭐 포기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농가들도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긴급히 이 부분들 말씀을 드리는데요. 지금 사진에도 보시지 이렇게 한 이틀 정도 잠겼다가 이렇게 그 다시 이렇게 빠진 경우들, 이런 빠진 경우에 있어서는, 아, 그, 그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아, 그 초생엽이라든가 그 일 엽, 이 엽 정도까지 누렇게 황화현상이 왔을 경우에는 그 정도 부분들은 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잎에다가 요소 엽면 시비하고 다조아골드 플러스 이렇게 시비를 해주시게 되면 <clears throat> 일단 새 뿌리가 나오고 새 잎이 나오고 어, 그렇게 해가지고 회생이 될 수 있는, 말하자면 이제 응급처치를 해주는 거죠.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거나 그래서 이게 저기 일손을 놓고 그렇게 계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 콩부터 요 장마철의 습해로 인한 그 대처 방안들에 대해서 몇 가지 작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콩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에 그 한 이틀 정도 잠겼을 경우에 아, <clears throat> 뭐 떡잎은 이미 떨어졌을 테고요. 특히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파종한 지 얼마 안 된 콩들, 그래서 뿌리가 자기 역할들을 잘 못하는 그 품종 같은, 그 저기 콩 같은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요. 이럴 경우에는 어, 한 이틀 정도 잠긴 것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도 그래서 이런 데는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용액하고 플러스 다조아골드 플러스 한 병을 같이 해가지고, 어, 동력 분무기로 광역으로 해가지고 광역 분무기 갖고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. 그래서 이게 잎에 묻은 오물 같은 경우가 떨어져 나가면서 그 영양분도 긴급하게 들어가는 경우니까, 아, 이렇게 되면은, 어, 새 뿌리들도 나오고 새 잎도 나오고 해서 그 뭐 <clears throat> 전혀 습해가 없었던 포장에 비해서는 수확량이 떨어지겠지만은 최소한 기본적인 평균 수량 정도는 올릴 수 있으니까 요런 그 플러스하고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용액 시비를 해주시면 좋을 겁니다. 근데 여의치 않아 가지고 <clears throat> 그, 그, 그 저기 논두렁에서 이런 분무기, 광역 분무기 갖고 나서 그 저기 살포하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드론을 이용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? 그냥 드론 이용할 경우에는 예, 다조아골드 플러스하고 이게 풍농에서 그 드론용으로 나온 요소 비료가 있더라고요. 그게 엔케이 팔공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아니면 그 대유 나르겐 같은 경우가 그, 그 저기 질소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대유 나르겐 같은 경우 여기 같이 해가지고 어, 한번 뿌려주시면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잎도 살아나고 새뿌리도 나와서 효과를 볼 수 있을 테고요. 그 다음에 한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 후에 이 다조아 골드를 한번 더 시비를 해주시면 새뿌리들을 더 왕성하게 나오게 해가지고, 어, 기본적으로 이게 그 회생할 수 있는 조건들 같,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상태를 보면 그 유월 십일 이후에 파종한, 늦게 파종한 콩들 같은 경우는 아직 어린 상태에서 습해를 받아가지고 상당히 그 생육 자체가 부진한데, 이런 부진한, 부진한 곳에서 그럴 것들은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빨리 파종한 콩들이 있습니다. 오월 달에 파종을 했다거나 그래서 이제 그 정상적으로 생육을 했는데 물에 잠기지는 않고 그냥 그 습해를 살짝 받거나 아니면 습해를 안 받은 상태에서 해가 안 나니까 이런 경우에는 해가 안 나는 경우에는 이제 웃자랍니다. 이럴 때는 다조아 골드를 시비를 해주면 웃자람이 확 그 저기 억제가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아까 그 저기 그 좀 전에도 참깨 하시는 농가가 있는데 참깨 이 다조아골드 시비를 했더니 그 아주 억제가 돼가지고, 어, 꽃은 많이 피면서 억제가 돼서, 어, 제대로 수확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고 하는 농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분 말씀을 한번, 어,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요게 참깨가 그 웃자람이 방지돼가지고, 그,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요번에 그 괜찮게 잘 키가 짤막한 게 꽃이 엄청 피더라고.
그렇죠. 예, 예. 네.
응.
그러니까 그 모든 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고추 같은 경우도 웃자라지 않고요.
예.
장마철에는 이게 웃자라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웃자람 방지되는 게 확 느껴지죠?
예. 아, 그래. 어떤 그, 특히나 참깨에다 쳤더니, 참깨가 아주 짤짤막한 게 꽃을 엄청 많이 피워.
네.
응.
네, 네, 예.
그래서 콩은 이렇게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수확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고추하고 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, 어, 고추나 벼 같은 경우 뭐 저기 습해를 입을 경우에는 그 물론 기본적으로 다조아골드 플러스하고 그 웃거름 그 요소 엽면 시비 같은 경우를 당연히 해주셔야 되는 경우고요. 어, 여기처럼요. 근데 보통의 경우는 뭐 저기 농콩처럼 이렇게 물에 잠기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문 경우니까 지금 장마철에는 오히려 어, 일단 뿌리도 상당히 있고, 그런데 그 해를 못 보니까 자꾸 이제 마디절간이 길어지면서 웃자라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그 다조아골드를 두 번 정도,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을 줘도 되고 삼 일 간격으로 두 번을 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일 회 정도를 해주시게 되면 마디절간이 확 잡힙니다. 그러면서 꽃은 많이 피는 그런 효과들을 보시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렇게 할 때는 탄저라든가 이게 다조아골드 같은 경우가 탄저나 세균병, 바이러스 같은 경우를 상당히 그 억제시켜 주니까 이렇게 됐으면 정상적인 수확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벼 같은 경우도 보면 어, 지금 뭐 그 아까 어떤 분 그, 그 전화 주셨는데 안평벼 같은 경우 처음 심었는데 이게 그 저기 한 칠십 센티미터 정상적으로 생물이 했을 때도 칠십 센티미터가 되는데 벌써 이 배동기에 벌써 칠십 센티미터까지 큰, 큰 경우 사례가 있다고 그러면서 걱정을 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, 이럴 때도 이 골드를 시비를 해주면 확 잡힙니다. 그러니까 벼에 배동기에 이럴 때는 빨리 골드 시비를 해주시고, 이게 웃자람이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그 배동기하고 출수 초기 그 사이가 한 삼십 일 정도 되는데 그 한 십오 일 정도 있고 나서 다시 한번 골드로 시비를 해주게 되면 어, 그 저기 웃자람을 막아서 정상적으로 수확을 올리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장마 때문에 과수나 과채 같은 경우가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 경우는, 특히 이제 그 지금 수확기 앞둔 경우는 당도 같은 경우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해를 못 보니까요. 그러니까 당도가 떨어져서 문제가 되는데, 뭐 비근한 예로 그 사과가, 저기 그 수박 같은 경우, 하우스 수박 같은 경우는 계속 해를 못 보니까 이게 십이 브릭스 이상이 돼야지, 십이 도 이상이 돼야지 출하가 되는데 그게 안 나와가지고 출하를 아예 못하는 그런 사례들도 많다고 합니다. 근데 어, 그, 이 지금 그 경북 봉화의 이인재님이라고 하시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하우스로 한 만 평 정도 이렇게 하셨는데 다조아골드 지속적으로 치니까 십이 브릭스 이상 나와가지고 정상적으로 다 출하를 하셨다고 하니까 요 한번 그 육성 들어보시면서, 어, 들어보시고요.
그러면 하여튼 그 이 선생님 거는 거의 다 출하가 됐고요.
예, 거의 다 됐어요.
그,
조금 남았어요.
그 당도 좋지만 좀 단단하고 좀 그 저기 맛
예, 예. 단단하고, 저, 닭이 그 속 비는 게 별로 없고, 거의 육질이 단단하고 또 오래도록 저장성이 좀 더, 더 오래 갈 수 있도록 저장성도 나은 것 같더라고요.
네. 피수 수박도 없죠. 훨씬 좋아질 겁니다. 예.
예, 예.
네. 그 혹시 수박 같은 거 사진 찍어 놓으신 거 있으시면 하나 보내주실래요?
예, 그럴게요.
네, 사진 그 크기 비대도 좀 됐고요.
아, 요즘은 비대는 많이 안 시킬래요.
네.
그게 비대가 많이 돼 보면은 옛날에는 이제 몇 해 전만 해도 뭐 십삼 킬로그램, 십사, 십오 이런 것을 원했는데 지금은 칠, 팔, 구, 십만 지금 취급을 하지 그 위로 되면은 상인들도 인상을 찌푸리고 또 가져가도 가격이 육 킬로그램하고 맞먹도록 때려버려요.
예. 예. 네. 네. 아, 그래. 그러면 칠 내지 십 킬로그램 나온 상황에서 당도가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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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그, 여하튼 작년 거보다 더 나은 것 같지 않아요? 단단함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비 때문에 당도가
아, 작년이나 올해나 거의 비슷해요. 당은 작년보다 조금 못하고, 이게 날씨 관계로 뭐 그런 것 같아요.
그건 뭐 비 때문에. 예, 근데
작년에도 다, 저, 골드 많이 쳤잖아요.
그렇죠. 근데 섞어서 쳤죠.
예,
이번에는 단독으로 주라고 말씀드렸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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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단독으로 주니까 조금 더 나을 텐데요.
올해는 날씨 관계인지 뭔지는 몰라도 당이 작년만큼은 안 올랐어요.
예. 뭐 당은 뭐 당연한 거예요. 너 저기 해가 안 나면 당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.
예, 예.
모든 모든 과일이 지금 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해구경을 별로 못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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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계속 흐리고 비 오고 비 안 오면 흐리고 뭐 그래 놓으니까 뭐 출하도 지금 이 사람들이 따가지고 십이 브룩스 정도 되는 것만 출하하고 십일 브룩스도 잘 안 가지고 가고 지금 뭐 가져가도 당이 안 나오면은 그 비 오고 이러니까 또 소비가 잘 안 되잖아요.
네. 예, 예, 예.
그래 단 것만 지금 소비가 되고 이러니까는 당이 좋은 것만 출하를 한 입장이라요.
그 하여튼 그러면 그 작목반에서 거의 그 저기 다조아 쓰신 농가들만 그 출하하셨겠네요.
다조아 쓰는 사람들은 거의 다 했는데 아는 분도 한두 집 있어요.
아, 그러세요? 예, 예, 네.
예,
아니, 근데 뭐 저기 그 다조아 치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좋아진다는 거 작목반 전체적으로 이해는 하시죠?
예, 예, 예. 이제는 저희들 쪽에는 뭐 많이 그걸 사용을 하고 그 아마 다조아가 좋다는 것을 그 본인 스스로가 판단을 다 하고 있으니까요.
예.
그래서 이런 과수나 과채 같은 경우는 이 당도 저하도 문제가 되고요. 그래서 열과도 또 특히 그, 그 수분이 많다가 해가 나게 되면 열과 같은 경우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열과 발생도 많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. 그리고 곰팡이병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급증하는 그런 상황일 텐데요. 할 수, 그, 급증할 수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골드를 삼, 오일, 삼 내지 오 일 간격으로 그 한 두 번 정도만 기본적으로 시비해줘도 이런 그 열과 같은 경우를 그 발생을 억제시킵니다. 이 골드 자체가 그 작물을 단단하게 해주면서 끌어당기는, 끌어당기기 때문에 열과를 최소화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저희가 그 사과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작년도 홍로라든가 부사한 그, 그 저기 최고값 받은 농민 전혀 열과가 없었다고 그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? 그런 사례 같은 거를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그, 그 탄저라든가 이런 곰팡이병 같은 경우가 상당히 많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거 억제시키는데도 상당히 효과가 있으니까 이 골드 중심으로 당도가 지금 떨어지고 그, 그런 경우는 그 과채류, 과, 그, 과, 그 과채류도 그렇고, 그 과수도 그렇고 특히 이제 고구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순이 웃자라면 그 저기 제대로 저기 고구마가 비대가 안 되니까 그런 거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 골드로 한 두 번 정도 시비를 해주시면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. 콩이 침수돼 가지고, 어, 생육이 아주 부진한 경우에는 다조아골드 플러스하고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용액, 그렇지 않거나 이, 이제 그거를 광역분무기로 해주시고, 그, 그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 드론으로 할 경우 다조아골드 플러스 한 병에다가 나르겐이라든가 여기 드론 엔케이 팔공육 풍농에서 나온 요런 부분들을 같이 그 해줘가지고 응급처치를 해준 다음에 어느 정도 잎이 회생이 되는 조건들을 갖추면 바로 이제 골드를 시비해서 이게 뿌리가 많이 나오게 그런 역할들을 해주면, 어, 정상적으로 생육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. 웃자라는 경우에는 어느 작물들인 다 마찬가지로 골드 중심으로 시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당도가 낮거나 이런 경우에도 골드 중심으로, 병이 많거나 해도 골드 중심으로 시비해 주시면 여러분들 장마철에 <clears throat> 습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정상적으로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을 그 저기 여러분들 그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